가까이 오면 찍어야지.
앞에 좀 나와주시죠.
쟤네들은 자기 자리가 더 중요한 애들.
아, 저기서 인터뷰하신다는 거예요?
인터뷰요? 저 인간 아까 막 앞에 계속 앞에 계속 계속 걸리는 인간인데? 원래 걸려서 뭐라고
다 뒤통수야. 다 뒤통수네. 여기 다 뒤통수.
저쪽이 저쪽이 메인이라니까.
뒤통수요?
저쪽이 메인이니까. 아까 기뻐하지 말라고. 아까 그랬잖아.
출구조사
그냥
더민주 이낙연 오십삼 점
이변은 없구나.
어, 출구조사 결과는 출구조사 결과일 뿐입니다. 저희들은 선거 기간 중에도 코로나 위기의 조속한 극복을 이루라는 국민의 막중한 주문을 절감하면서 선거에 임했습니다. 선거 이후에도 저희들은 국난의 극복을 최우선의 과제로 삼아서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선거 개표 결과를 겸허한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